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트럼프 측에서 관세를 점진적으로 부과할 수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아시아 증시가 전체적으로 괜찮은 흐름을 보였고, 특히 이제 중국 증시는 오늘 상장된 주식의 거의 90% 가까이, 90% 정도 올라갔다라는 이제 이야기가 돌았거든요. 어쨌든 중국 초강세, 우리나라도 따라서 올라가는, 그러니까 뭐 관세에 대한 부담이 좀 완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시장을 끌어올렸고, 근데 외국인들이 좀 매도를 했습니다. 이거 잠시 후에 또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외국인들의 매도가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이들 동안 매도한 게 연초에 매수했던 거에 거의 80% 가까이 덜어낸 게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이후에 좀 추세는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이차전지, 그다음에 로봇 등등의 어떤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지수를 견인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우선 초반에는 시장이 좀 조심스러웠던 게, 이번 주에 일정들이 나오게 되잖아요. 특히 내일 밤에 CPI, 그러니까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공개가 되죠. 그러면서 막 예상치가 어느 정도 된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금리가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CPI라 투자자들이 좀 긴장을 하죠. 이게 만약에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금리가 10년물 5.0% 넘어갈지도 모르고, 그러면 주식시장이 좀 긴장할 것 같아. 이런 걱정이 좀 있죠. 그래서 지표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선뜻 매수를 못해서, 그러니까 초반에는 좀 반등했다 밀렸다 뭐 좀 어정쩡하게 움직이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죠. 여기에 이제 미국에서 엔비디아, 애플이 부진했잖아요. 그러니까 시가총액 1, 2위 종목이 각각 사연에 따라서 부진한데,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는 4일 연속 하락한 데다가 4일 동안 낙폭이 10% 넘어갔죠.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는 최근에 10거래일 놓고 오면은 이틀 빼고 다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증시가 혹시 여기서부터 추세가 깨진 건가, 이미 깨진 상태에서 뒤늦게 확인된 건가, 이런 걱정이 있죠. 그래서 만약에 미증시까지 깨져버리면 우리나라 주식시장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우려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초반에 시장을 좀 누르는 그런 요인으로 작동을 했는데, 갑자기 달러 인덱스 금리 이게 뚝 떨어지는, 금리도 내려가고 달러 인덱스도 뚝 떨어지는, 그런 어떤 상황이 만들어졌죠. 그렇다가 뭐 급락했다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갑자기 확 떨어지는 구간이 나왔잖아요. 이러면서 이제 뭐가 저 뉴스를 제공했는지 만들었는지 보니까 트럼프가 이른바 소위 말하는 이제 할부 관세, 제가 갖다 붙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관세를 원래 그냥 뭐 10%, 다음에 중국에는 60% 이렇게 붙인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블룸버그 보도에 의하면 아마도 뭐 3%, 5%, 처음에 한 2% 부과하고 그 다음에 5%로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관세를 부과하는 거다. 이런 거를 좀 검토하고 있다더라. 이런 내용들이 보도가 됐어요. 그러면 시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인플레이션 부담이 덜하겠네. 한 번에 갑자기 가격이 10% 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2% 정도로 시작을 한다라면 가격 경쟁력을 맞추기 위해서 공급 가격을 2% 좀 떨어뜨려서 가격을 또 완충시킬 수도 있게 되거든요. 근데 10%는 그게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부담이 완화가 되고, 또 한편으로는 저게 트럼프도 협상력이 강화가 될 수 있는 내용이다. 한 방에 딱 올려버리면 충돌이 되지만 점진적으로 올리면 이거 자체가 좀 협상력을 높이는 그런 계기가 되면서 관세 일부는 또 수입으로 잡을 수 있으니까 또 공약도 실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묘수가 될지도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는 거죠. 근데 이제 당국자들이 논평을 거부했고, 그러니까 확인해주지 않고 있고, 트럼프에게도 아직 보고는 안 된 것 같다, 이런 내용들이 알려졌거든요. 그러니까 확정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저 방식은 제가 보기에는 트럼프 입장에서도 나름대로는 굉장히 좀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방법 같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저게 만약에 이제 실제로 적용이 된다라면 관세, 인플레이션, 그리고 미국 금리 상승 이런 것들을 조금 완화시켜 줄 수 있는 계기가 되죠. 근데 이게 사실 이게 참 이론적으로 생각하면 이런 게 대놓고 비교하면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깡패가 갑자기 너 돈 내놔 그래갖고 이따가 또 10,000원만 내놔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일단 2,000원 주고 내일 3,000원 또 줘야 돼. 이거 가지고 기분 좋다라고 호재로 봐야 되는 건가, 그런 이제 우려는 있지만 워낙 센 관세를 좀 예상하고 있었던 상황이고 저 사람은 그런 사람이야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부드러워지니까 이거 좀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생기겠는데 이렇게 반응이 됐고, 이게 이제 중국 증시 급등, 우리 증시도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시황상의 어떤 호재를 좀 갖다 줬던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정치 뉴스가 있는데 이건 제가 공란으로 비웠습니다. 내일 새벽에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오늘 일부에서는 저게 이제 또 불확실성의 어떤 피크를 또 넘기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석한 쪽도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저 뉴스 나오고 나서 시장이 반응한 것 같다. 그래서 오늘 오후장의 반등을 이 뉴스로 해석한 쪽도 일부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종목 관련된 뉴스라든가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오늘 2차전지가 급등을 했죠. 테슬라가 판매량이 아우디를 넘어갔다더라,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테슬라가 막판에 올라갔다. 이것 때문에 이제 2차전지가 올라갔다라는 주장이 있고, 또 하나는 그 뉴 모델 Y에 차세대 2170이 탑재가 되는데 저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공급을 하는 거라서 한국의 소재 업체들, 양극재 관련된 소재 업체들을 비롯해서 하여튼 이런 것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 근데 이제 2차 전지가 갑자기 쭉 하고 올라가면서 시장을 견인하는 그런 역할을 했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있고, 기타 중국에서의 어떤 반응 때문이다, 하여튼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2차 전지가 오늘 이제 시장을 주도하는 그런 역할을 했고, 또 로봇주도 강하게 올라갔잖아요. 레인보우하고 합쳐져서 삼성 로보틱스가 될 것 같다더라, 이런 내용들이 또 보도가 됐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몰랐던 재료들이 아닌데 이제 재료 뉴스 나온 거 가지고 굉장히 세게 반응을 하고 뒷부분까지 안 내렸거든요. 그래서 우리 증시가 이전보다는 좀 강해지긴 했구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좀 찜찜한 뉴스는 일본이 이제 곧 이제 통화정책 회의를 할 텐데 금리를 인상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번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기억에 일본 금리 인상, 거기에 따른 엔캐리 자금 이탈 뭐 이런 거 걱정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때하고 좀 다르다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미국이 금리 인하를 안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하고 일본은 인상하고 이렇게 되는 거랑은 좀 상황이 바뀌어서 이전 같은 반응은 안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 사이에 갑자기 이거 가지고 또 엮으려면 엮을 수 있으니까 이제 일본의 어떤 뉴스들도 이제 좀 당분간은 체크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특징으로는 뭐 에코프로비엠이 오늘 강하게 올라가면서 지수를 견인을 했죠. 근데 제가 뭐 이차전지 관련해서는 계속 일관성 있게 말씀드리는 건 추세가 바뀌었는지는 자신이 없다. 근데 이제 기술적 반등 사이클이 이전보다는 좀 강하게 걸린 것 같다 정도로 일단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탁금이 안 늘었기 때문에 저 정도 사이즈가 되는 종목을 추세를 여기서부터 매집해서 올린다. 이거는 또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서 어쨌든 반등 사이클이 제법 걸린 거 뭐 이렇게 일단은 보여집니다. 근데 오늘 코스닥은 시가총액 빅5를 보세요. 막 진짜 평균 상승률이 한 4% 가까이 되잖아요. 오늘 뭐 빅5, 뭐 5대 이 종목군들이 이제 지수를 다 끌어올리는 그런 역할을 했죠. 여기 이제 엔터주, JYP가 또 오늘 7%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뭐 엔터, 이차전지, 다음에 뭐 이런 종목군들, 다음에 기존에 강했던 HBM 관련된 PSK 홀딩스 이런 종목군들의 이제 올해 상승률이 되게 비슷해졌습니다. 지금은. 예, 비슷해져가지고 이 중에 이제 한 두어 개, 한두 개 정도가 좀 메인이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경쟁이 붙은 그런 꼴이 됐고 이게 이제 코스닥 지수의 상승폭을 키우는 그런 요인이 됐죠. 그러니까 수급에서 외국인들이 오늘 되게 많이 팔았어요. 제가 뭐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지수 곱하기 억, 그러니까 지금이 2500포인트이기 때문에 2500억 원의 이상의 매도가 나오면 그건 되게 많이 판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된다. 근데 오늘 3천억 팔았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수가 잘 견뎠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 매도가 특정 종목에 집중됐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그 사이 코스닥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특이한 패턴을 보이는 게 한 번씩 대량 매수하고 며칠씩 쉬어요. 근데 이 패턴이 깨지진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뭐 매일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매수 세게 했다가 며칠 쉬었다가 또 세게 매수했다가 그러니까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 코스닥 시장의 어떤 추세가 깨진 것 같지는 않다. 최근에 어떤 이틀 정도 조정으로 그러니까 그걸 다시 한번 보여준 것 같고, 그다음에 수급에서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매도에 2,800억 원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우선주 이렇게 되니까 사실상 그 외국인들의 매도는 이 두 종목에 집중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수나 아니면은 하락 종목수의 영향이 그렇게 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반도체하고 조선을 오늘 그러니까 매도의 어떤 주된 매도, 그러니까 반도체, 조선, 방산이 오늘 매도 쪽이었어요. 물론 이제 매수 쪽에도 이제 조선이 들어가긴 했고 또 매수 쪽에도 조선주가 있긴 했는데 어쨌든 집중적으로 매수하던 거에서 좀 분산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외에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이 이제 매수에 좀 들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들은 이차전지, 뭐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이런 종목군들이 들어간 게 있었고, 그러니까 매도나 매수는 이게 업종별 그 외에는 뭐 특징이 뚜렷하다 이런 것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같은 업종 내에서 좀 샀다 팔았다 양쪽이 좀 갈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들이 오늘 약간 시가총액 상위를 고르게 담은 느낌이 있죠. 그러니까 보시면 이제 이게 무슨 어떤 종목을 샀다라는 느낌보다 시총 상위에 있는 종목을 그냥 고르게 담았구나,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러니까 이게 차익 비차익이 있는데 이제 차익은 프로그램 매도 얘기하는 거고, 이제 비차익은 동시에 한 방에 한 15종목, 여러 개의 종목을 한 방에 이제 쭉 사들이는 그런 형태를 비차익 거래라고 하는데, 오늘은 약간 마치 비차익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고르게 쫙 사들이듯이 그런 움직임을 보인 게 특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엔터주는 어쨌든 다 샀어요. 그래서 엔터주가 좀 특징적이었고, 기관 같은 경우는 역시 이제 엔터, JYP, YG 이런 것들이 이제 매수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차전지, 로봇 뭐 이런 것들이 또 골고루 섞여 있어서 엔터, 이차전지, 로봇 이렇게 이제 들어갔고, 매수 쪽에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이 몇 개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근데 기관이 보면 매매하는 방식이 이거 이제 이 업종 왕창 샀다가 며칠 있다가 또 다른 업종 샀다가 또 다시 이쪽으로 돌아서 샀다가, 그러니까 이런 패턴을 좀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샀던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좀 계속 집중적으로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미국에서는 PPI, 그러니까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옵니다. 이거는 소비자 물가지수에 비하면 이제 중요도가 크진 않은데, 뭐 이게 갖다 붙이려고 하면 또 이거 가지고 시장 흔들 수는 있어서 어쨌든 예상치는 전월 대비 0.4, 전년 대비 3.4, 근원은 0.2, 3.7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보다 좀 낮게 나오는 게 필요하죠, 지금은. 그 다음에 이제 관세 관련된 뉴스가 어떻게 전개되느냐. 그러니까 지금 할부 관세가 제가 보기에는 묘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또 지난번 같이 아니야, 그런 적 없어, 그러니까 가짜 뉴스야, 뭐 이런 형태로 또 이제 나올지. 그 다음에 연초 이후에 로봇, 반도체, 이차전지 등등의 종목군들의 상승폭이 되게 비슷해졌어요. 그러니까 엔터까지 그러니까 비슷해져서, 근데 이게 고스란히 그대로 그냥 네 개가 다 가지는 않을 것 같아서 어느 쪽이 메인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조가 되느냐, 이 구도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내일은 그 정치 뉴스가 증시에 좀 영향을 줄 것 같거든요. 뭐 이제 여러 가지 뉴스가 나온 게 있죠. 그래서 내일장에서의 또 하나의 변수는 정치 뉴스가 될 것 같아. 그 뉴스 전개에 따라서 이제 또 시장이 출렁거릴 수 있어서 내일은 좀 기존의 어떤 지금 오늘 같은 어떤 시황적인 뉴스 외에 외부적인 뉴스가 어느 정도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다. 이건 뭐 내일 벌어질 일이니까 내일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금리가 되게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 이게 되게 이례적인 게, 그러니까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한 다음에 10년물 국채금리는 역대 가장 많이 올라갔어요. 이렇게까지 올라갈 거리가 아닌데 역대급으로 되게 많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달리 생각하면 저게 좀 오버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이 저 금리를 저렇게 올리는 건 좀 오버한 것 같다. 그러니까 트럼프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특이한 사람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하더라도 너무 앞서가지고 움직인 게 아닐까. 제가 이제 어제도 뭐 말씀드렸지만 최근에 이제 숏 그 세력들, 공매도 세력들이 이제 미국 증시에 많이 활발하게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영향을 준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과거 데이터상으로 보면은 지금 금리가 과도하게 올라가서 제가 보기에는 뭐 5% 이상 올라간다 이렇게 되는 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확실하게 고점을 치고 하락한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기 전까지는 이제 금리를 의식하면서 주식시장이 이제 아침에 제가 그런 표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1차적으로 와 하고 올라가는 단계, 그 다음에 매물 소화하는 단계, 그 다음에 간간히 반등 나오고 또 매물 나오고 이렇게 교차되는 관계, 지금 2단계 정도 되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이 지나가야 다시 한번 또 와 올라가는 단계로 바뀌게 된다고. 그러니까 지금은 그 정도 단계로 진행이 되다가 트럼프가 어떻게 이제 윤곽을 잡아나가는지 보면서 이제 좀 시장이 바뀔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 사이에 또 변수가 나오면 또 이런 상황이 또 반전이 되니까 그때마다 또 내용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보신 김에 좋아요와 구독하기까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